오늘 뛰어볼까? 지금? 다 왔는데? 좀 뛰어볼까? 가자! 오늘 천천히 뛰어도 돼.
천천히 뛰어.
오늘 천천히 뛰어도 돼.
못 따라가.
천천히 뛰어도 돼.
여섯 살이야. <laughs> 못 따라가야 돼. 네.
내 말에.
엄마는 친구야.
아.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빨리.
와.
엄마 나왔어.
같이 갑시다. 대단하다. 아무리 생각해도.
하나, 정리해볼게.
아, 다리야.
네.
어.
와, 다 왔어, 온유야.
여기 오면 이제 다 왔어.
박시연이 비싸서 꼴찌.
우리 입구에서 기다려야지. 꿀돌님이 얼마나 잘 달리고 있는지. 아, 보이시죠? 자, 저기가 끝입니다. 저기 풍선 보이시죠? 아까 우리 출발할 때 풍선.
아, 오늘 끝까지 뛰네.
아, 뛰지 말자. <laughs> 아, 끝을 찍어주고 싶은데. 딸아, 같이 가자. 아, 딸, 딸, 플리즈, 같이 가. 어, 찍어줘야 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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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꿀끼님 같이 갑시다. 와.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와, 꿀끼님이 전광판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우와, 오십이 분 오십팔 초, 오십삼 분. 와, 우리 꿀끼님의 기록은 오십삼 분 구 초, 오십삼 분 십 초입니다. 우와,
오천삼십칠 번 화이팅!
다 뛰었습니다. 우와, 너 진짜 대단하다. 화이팅! 우와, 최고! 꿀돌님 기다립시다.
다 왔습니다. 완주 축하드립니다.
거기 가서 기다려요.
사입니다. 첫바퀴 삼천사백사십.
가은이는 오십오, 오십오 분 삼십칠 초,
오창고 화이팅!
십 초 지나가고 있는데요.
수고하셨습니다. 잘했다. 자, 익산마라톤 경기 광주마라톤 클럽입니다. 자, 앞으로 쭉 빠지세요, 선생님. 네, 앞으로 쭉.
꿀돌 화이팅! 후! 박시현!
마라톤 클럽, 누림보 마라톤 클럽에서 함께 하셨네요.
박시현 화이팅!
화이팅!
예, 화이팅, 화이팅! 꿀끼 꿀돌, 오늘 마라톤 하니까 어땠어요? 좋아요? 꿀끼님은 달리기를 엄청 잘했는데 달리기를 뛰니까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천천히 떠서 이겼어요.
그래요. 잘 뛰었네요, 그래도.